수능특강 영어독해연습 9강 4번 어휘 문제 들어가 볼게. 자, 이글 같은 경우 선생님이 문장 넣기와 순서의 단서로서 형광펜을 미리 쳐놨지. 그래서 이게 문장 넣기 순서 문제로 내기가 참 좋은 것 같아. 막 예시들이 막 이렇게 나오고 또 그 안에 이제 대조가 이루어지고, 자, 이런 부분들 특히 순서와 그리고 또 연결사 문제 신경을 쓰면서 보도록 합시다. 자, 내용 한번 볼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습니다. that 이하를. 그게 뭐야? 가주어 진주어네. 자, 그것이 중요하다고. 뭐가? 정기적으로 씻는 것이 그리고 깨끗함, 청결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치? 그러면서 is this a perfectionist belief? 자, 이것이 어떤 완벽주의적인 믿음입니까? 아니면 realistic, 어떤 현실적인 어떤 높은 기준입니까? 이렇게 딱 질문을 던지네. 그러니까 질문을 던진 내용이 뭐지? 사람들이 자, 뭐다? 깨끗한 청결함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믿는 게 그냥 완벽주의적이냐 아니면 높은 기준이냐. 그 얘기는 이러한 청결함에 대한 사람들의 어떤 생각이 어떠냐 그걸 묻는 거야. 사람들은 청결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거에 관한 글이 바로 이 글이야. 그러면서 이제 첫 번째 나오잖아. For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에 있어서 바로 그 기준, 뭐에 대한 청결함에 대한 그 기준은 are defined, 정의됩니다. 어떻게? In a way, 방식으로 정의가 됩니다. 근데 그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 Can be met 할 때 여기서 met은 우리가 satisfy, 충족시키다로 좀 우리가 해석해 주면 좋다. 여기서는 그 뜻이다. 그러니까 뭐 어떤 거의 노력 없이 little 들어가면 부정돼야지 셀 수 없잖아. effort. 그래서 little로 봤다. 그러니까 거의 노력 없이 충족되어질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자, 뭐다? 정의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렇다는 거야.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청결함을 유지하는 것은 has more benefit. 더 많은 이로움을 가집니다. 뭐보다는? 비용보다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뭐 안 좋은 어떤 비용적인 측면에서보다는 더 혜택이 더 많다라는 거지, 청결함을 유지하는 게. 자, 이게 일반적인 어떤 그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general한 이야기를 던졌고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들어가는 거야. 예를 들어 하면서 바로 앞 문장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예시일 거다. 그러면 어떻게 되지? With minimal effort, 최소한의 노력을 가지고 자, keeping clean, 어떤 청결함을 유지하는 것은 makes it more likely, 그것을 더 그럴듯하게 만들 것 같습니다. 여기서 it은 가목이지, 가목. 그지? 그럼 진목은 당연히 뒤에 나오겠지? 바로 that 이하겠지. 자, 뭐를 더 가능하게 만들지? 바로 다른 사람들이 will want to spend time with you. 당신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는 것을 더 그럴듯하게 가능성 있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청결함을 유지하면 다른 사람들이 너하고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라는 거야. 그지? 그런데 여기서 쓰인 게 거의 최소한의 노력이 맞니? 아니면 많은 노력이니? 아까 위에서 얘기했잖아. 여기서 for example은 앞문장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진술이야. 여기 little effort라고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 바로 minimal effort, 아무 문제가 없었다. 그러면서 이제 또 다른 열거가 들어가겠지. 열거. 여기 표시하자. 열거. Most people also 이러면서 also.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한 이제는 뭐 할까? Able to be strict. 엄격할 수 있습니다. Regarding 뭐에 관하여? 그들의 어떤 청결함에 대한 기준에 있어서 엄격할 수 있습니다. 과연 엄격할 수 있는지 한번 내용을 한번 보자. 자, surgeons, 외과 의사들은 기준을 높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들의 손을 더 조심스럽게 씻을지도 모릅니다. 뭐 하기 전에? 바로 수술을 하기 전에. 당연한 얘기겠네. 근데 이제 반면에가 들어왔다. 부사적 접속사 반면에 사람들, 어떤 사람들? 야외, 야생으로, 야생에서 캠핑을 하는 사람들은 뭐 한다? May lower, 그들의 기준을 낮추고 그리고 뭐야? Being less clean, 덜 깨끗한 것을 견딜지도 모릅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야? 바로 앞에 있는 general한 문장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인데, 자, 외과 의사들은 그 청결에 대한 기준을 높이고 그리고 야외에서 야생에서 캠핑하는 사람들은 그 기준을 낮춘다. 그러면 엄격한 게 아니잖아. 얘가 이제 답일 거야, 얘가. 알겠지? 뭐로 바꿀 수 있지? 바로 flexible로 바꿀 수 있겠지? Flexible. 자, 유연한. 요게 이제 답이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계속 갈게. 그러면서 이제 in contrast가 나오는 거야. 자, 누구하고 대조를 잡을까? 바로 이 사람들. 어떤 그들의 청결 기준에 있어서 유연한 이런 대부분의 사람들과 대조적으로 이제 엄격한 사람들이 나올 거야. 어떤 사람? Has perfectionistic thought. 어떤 완벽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청결함에 대해서 완벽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한 사람은 may have excessive belief. 과다한 믿음을 가질지도 모릅니다. 야, 당연히 얘는 완벽주의적이니까 과다해야 되지 않겠니? 근데 그 믿음은 어떻냐 하면 과다하니까 어떻겠어? 바로 inaccurate. 정확하지 않고 그리고 inflexible. in이 들어갔으니까 부정어가 되겠지. 유연하지 못하고 그리고 뭐 마지막 그리고 그러니까 정확하지 않고 정확하고 유연하지도 않고 또 뭐하는, 더 많은 해를 유발하는, 좋은 것보다는 어떤 더 많은 해를 유발하는 그런 과다한 믿음을 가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그런 사람에 대한 예시가 또 나오는 거야. 예를 들어 우리 진료소에서 우리는 몇몇 개인들을 봅니다. 자, 어떤 개인들? Who wash their hands. 그들의 손을 수백 번 씻는, 매일 수백 번 씻는 이런 개인들을 봅니다.
자, 바로 이러한 반복적인 손 씻기는, 안 씻기는, 자, 뭐다? May be triggered. 유발될지도 모릅니다. 뭐에 의해서? 당연히 perfectionistic belief. 완벽주의적인 믿음에 의해 유발될지도 모릅니다. 뭐에 대한 믿음? 바로 어떤 전염 또는 오염을 피하는 것에 관한 믿음. 뭐로부터? 세균, 독소, 그리고 다른 물질로부터의 오염을 피하는 것에 대한 완벽주의적인 믿음에 의해 유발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맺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이 글에 관한 거 벌써 질문을 던졌잖아. 이 글에서 질문을 던지면 이 글은 뭐에 관한 것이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인데 질문 던진 게 이거야. 어떤 청결함에 대한 어떤 믿음, 그지? 그런 완벽주의적입니까? 아니면 뭐 그냥 사실적인 높은 기준입니까? 이러면서 무슨 얘기를 한다? 사람들이 바로 청결함에 대해 가지는 그런 태도, 그지? 어떤 생각, 믿음, 이거에 대해서 그냥 풀어 쓰는 거야. 그럼 첫 번째가 나왔던 게 대부분의 사람들은 적은 노력으로 이제 정의가 된다는 거지. 청결하다는 게. 그리고 청결함을 유지하는 게 이롭다. 나쁜 거보다는. 그러면서 그 예시 나오잖아. 청결함을 유지하면 어떻게 한다? 다른 사람들이 너하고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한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또 나온 사람들에 대한 견해는 뭐냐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한 이러면서 뭐 했다? 유연하다. 청결함에 대한 기준에 있어서. 그러면서 그 예시가 외과 의사와 캠핑하는 사람들이 나온 거야. 그지? 그러면서 그와 대조적인 사람으로 나왔는 게 바로 완벽주의적인 어떤 생각을 가진 청결함에 대한 이런 사람들은 과다한 믿음을 가지겠지. 청결함에 대해서. 그래서 그 예시로서 진료소에서 너무나 자주 씻는 그 사람의 예를 든 거야. 그런데 이러한 반복적인 씻기는 자, 뭐다? 이런 전염을 피하려는 그런 완벽주의적인 믿음으로부터 비롯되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마지막으로 끝으로 선생님이 주는 평점 한번 살펴. 아, 참. 평점 살피기 전에 만일 이 글에서 이제 빈칸이 나온다고 하면 이런 부분을 조금 빈칸을 조심해야 돼. 빈칸은 어떤 부분을 조심하냐면 그 for example 이 앞쪽에 있잖아. 앞쪽 부분 이런 거 조심하는 거야. 그러니까 깨끗함에 대한 어떤 기준은 자, 뭐다? 거의 노력 없이 충족될 수 있는 방식으로 정의된다. 그지? 뭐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함은 더 많은 이로움이 있다. 비용보다는 이런 부분. 또 이제 for example 나와 있는 부분이 어디야? 또 여기 있지? 그래서 여기서는 뭐 이제 완벽주의적인 가진 사람들은 뭐 한다? 이런 부분. 과다한 믿음. 이런 것들을 가질지도 모른다. 이렇고 그 다음에 이 surgeon 위에 있잖아. Surgeon 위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또한 어떤 유연할 수 있다. 어떤 그들의 청결함의 기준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구체적인 진술 나오는 그 앞부분, 바로 제너럴한 진술 부분이 있잖아. 이런 부분에서 이제 빈칸 내기가 좀 좋으니까 거기에 좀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주는 평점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선생님이 준 평점 높은 점수 줬습니다. 순서 문장 넣기, 그리고 여기 기타는 바로 연결사 4점 줬습니다. 자, 그러니까 특히 거기에 주의하도록 하고, 빈칸은 아까 좀 전에 선생님이 얘기한 부분들 거기 좀 대비하면 될 것 같다. 그리고 사실 어휘 문제 내기 좋은데 이미 어휘 문제 나왔잖니. 그러니까 또 어휘 문제 나올 것 같지는 않아서 어휘는 1.5점만 선생님이 줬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